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. 장맛비로 인한 전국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서울 청계천 산책로 출입이 통제되고 경기도에서부터 남부지방에 이르기까지 주택이 붕괴되고 옹벽이 무너져 주차되어 있던 차량들이 파손되었습니다. 다행히도 지난 몇 년간 이어졌던 강남 한복판에서의 불상사는 없었습니다. 우리 사회가, 특히 공무원 사회가 정권의 교체와 상관없이 국민의 세금으로 임금받은 자들로서 그 소임을 다함으로 국민들의 피해가 없게 하소서.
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. 지금 인류는 전례 없는 기후 위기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. 평균 기온 상승, 대기와 해양의 불균형, 생물 다양성의 붕괴 등 기후 재난이 자연 생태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이는 태초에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던 창조 세계의 질서가 파괴됨입니다. 교회가 더 이상 이 일에 침묵하거나 외면하지 않게 하소서. 일선 교회로부터 시작해 영적인 위기요 신학적 도전 앞에 놓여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낯선 나그네가 아닙니다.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은 청지기적 존재입니다. 기후 위기와 생태계 파괴 앞에 교회 역할을 다하는 보편적 교회가 되게 하소서.
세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. 이스라엘 이란 간 전쟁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전면전 양상을 보입니다. 한쪽에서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쏘고 한쪽은 수백 대의 전투기를 통해 공습하고 민간인들의 피해가 급속하게 늘고 있습니다. 각국의 이해득실에 따라 이번 전쟁을 이어가고 있지만 전 세계 증시에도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현재 전 세계가 직면한 자국 우선주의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라 하겠습니다. 이스라엘 이란 간 전쟁이 빨리 종식되게 하시고 세계가 지구촌의 평화를 위해 서로 협력하게 하소서.